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잡대생의 학교를 개강하기 하루 전에 뭐 할까에 대해서 찍어보도록
부산시장입니다.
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의 하루를 소개해주는 동석바라고 합니다.
진짜 표독스럽다 진짜로.
정우 못 갈래?
어디 허심청?
어.
아, 가자.
그 12,000원인데 괜찮나?
12,000원?
어.
좀 빡센데. 뭐 할부 안 되나?
할부 무이자 할부 그 12개월까지 가능하더라. 한 달에 1,000원씩 해가지고.
한 달에 1,000원. 바로.
이제 허심청에 몸 녹이러 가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 미국에서 입국해가지고 목욕탕이 좀 그립네요.
저도 한국 목욕탕 가보겠습니다. 허심청에 왔습니다. 친구들이랑. 너무 설레네요. 너무.
동석바 TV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사우나 끝났습니다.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Nice!